뭐 우리 노민 씨 명예경찰관이자 또 남원 또 홍보대사로서도 누군가의 목소리를 대표해서 대신 내주고 있잖아요.
네. 네. 아, 정말 그 지현 씨가 정말 질문 잘했는데요.
네.
예. 예전에 성폭력, 가정폭력, 학교폭력, 부정불량식품 근절을 위해서 범국민 차원에서 국가와 국민이 함께 뛰고 있을 때 제가 사대악 근절 홍보대사를 활동을 했었습니다.
음, 음. 네.
그러는 도중에 너무 열심히 하다 보니까 경찰청에서 명예경찰관으로 신분증, 정복 다 의상을 제공하면서 명예경찰로 위촉이 됐고 이천십오 년도에 순경으로 시작을 해서 지금 명예경위입니다.
오. 네. 음. 아.
무궁화 하나 달고.
요. 와.
그리고 지금 현재 남원에 그 중앙경찰학교가 지금 집시하기 위해서 전라북도 자치경찰뿐만 아니라 굉장히 노력 중이거든요.
네.
남원시도.
어.
사실 중앙경찰학교가 지금 아산과 예산과 세 군데에서 경합을 벌이고 있는데요.
네.
타당성, 예비 타당성을 비춰봤을 때 남원은 평지, 국유지가 구십구 퍼센트예요. 그러니까 땅을 사서 산을 갈 필요가 없어요.
음. 네.
그래서 이천칠백억이라는 그 돈을 적, 저기 절약을 할 수가 있는 거예요.
아. 네. 아.
다른 데는 산 밀어야지 또 사유지를 돈 주고 사야죠.
어.
이게 어마어마한 돈 비용이 들어가는데 남원은 평지예요.
네. 음. 아.
근데 지금 따지고 보면 제주도부터 영호남 이렇게 봤을 때 가운데가 남원이래요.
네.
서울에서 제주도까지 봤을 때.
네네. 어.
그래서 남원이, 남원이 중앙경찰학교에는 이번에 반드시 유치해야 한다. 예, 명예경찰관으로서 좀 홍보 좀 했습니다.
야. 이 내용을 저희 전북교통방송으로 보내서 <laughs> 남원 시장님이 들으실 수 있게, 어유 뭐 그냥 툭 하고 드렸는데 줄줄 나오시는, 아, 그 정도로, 네, 홍보대사 하려면, 음.
<laughs> 아, 그래? 예, 예, 예. 예, 정말 이 지금에 있는 중앙경찰학교가 삼십 년 넘은 낙후돼 있고 지금 새로 이제 신 건물을 져서 첨단 아닙니까?
어. 네. 그럼요, 그럼요.
경찰 교육도 정말 에이아이 시대인데 그래서 빨리 그게 완공이 돼서 새로운 경찰관들이 그럼 새로운 환경 속에서 발뻗어 나갈 수 있도록 발판을 마련할 수 있는 것이 남원 경찰학교를 유치하는 겁니다.
네. 어. 음. 이렇게 말씀을 드리면서 <laughs> 여러분과 오늘 깜짝 초대석 가수 노민 씨와 함께하고 있습니다.